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분들이 너무너무 많으시죠? 날씨가 약간 좀 더우시죠? 예. 알기 쉬운 재료 열처리 Q&A 대하고 중 박사님, 대하출판 1번 자료인데요. 스테인리스강의 취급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이 들어왔어요. 예, 보시면 본인은 스테인리스 강판을 사용하여 여러 가지 물건을 만들고 있는 판금 전문가입니다. 그런데 스테인리스 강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 재료가 섞이게 되면 재질을 판별하는 데 곤란을 겪고 있습니다. 또 스테인리스 열처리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수행하고 있습니다만 너무 복잡해요. <laughs> 정리가 되지 않아 고민이 많습니다. 예, 좀 고민이 많죠. 무언가 스테인리스강의 간단한 분류 방법 그리고 간편한 열처리 방법은 없는 것인지요? 이렇게 왔는데, 질문을 이렇게 답변을 보시면 스테인리스강이 크게 나누어 세 가지인데 한 다섯 가지 있는 거죠. 그 중에 세 가지 이제 대표적으로 페라이트계 F, 마르텐사이트계 M계, 오스테나이트계 A계 이렇게 해서 대표적인 선수들 430, 420J2, 304 이렇게 나와 있죠. 이 세 종류를 판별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 최초로 부드러운 정도를 체크합니다. 여기는 우선 굴곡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부드러운 것은 A계와 F계입니다. M계는 경하기 때문에 바로 판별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A계와 F계의 구별은 마그네트 자석으로 부착 여부로 판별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결국 F계는 M계 포함이죠. 마그네트에 부착됩니다만 A계는 오스테나이트는 부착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 원칙이라고 말하는 것은 A계에서도 마그네트에 부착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죠. 이것은 두드린다든지 굴곡이 되어진 개소는 A계에서도 마그네트에 부착됩니다. 오스테나이트는 중간에 비어있기 때문에 빈 공간에서는 부착되지 않는데 이게 눌러키면 공간이 줄어들면 41% 공간이 한 2% 정도만 줄어들어도 약하게 붙죠. 더 많이 줄어들면 거의 강자성처럼 느껴지죠. 예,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럴 때에는 시료의 1단을 한쪽을 열탕에 침적하여 열의 전달 정도를 비교해 봅니다. 열의 전달이 늦은 쪽이 A계이고 중간에 비어있기 때문에 오스테나이트 FCC는요, 열이 전달 안 되고 이게 이제 보온이 보온재랑 똑같은 역할을 하고요. F계에 비해서 3분의 1 정도로 늦어지게 됩니다. 이 열전도율의 차이에 A계인지 F계인지를 판별하는 것은 묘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묘법입니다. <laughs> 그래도 판별이 불가능할 때는 시료를 약 1100도씨 황열이라고 했는데 노란색 나도록 수냉하고 나서 마그네트에 부착으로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때 마그네트에 부착되지 않는 쪽이 A계입니다. 그러니까 찌그러진 오스테나이트 FCC가 펴지기 때문에 수냉하면은 그대로 있기 때문에 자세히 붙지 않는다 이런 얘기죠. 자, 표면에 색으로 구별이 가능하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이것은 상당히 어렵다고 제가 볼 때는 거의 구분이 불가능하다. A, F, M계 판별이 끝났으면 이번엔 열처리 방법입니다. F계는 부드러운 것이 특징으로 이용되는 스테인리스강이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담금질도 많습니다. F계는 너무 강하다 느껴지면 800도씨로 가열 후 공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담금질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F계는 담금질이 되지 않습니다. 안심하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그 후 500에서 700도로 재가열해서는 안 됩니다. 내식성이 떨어지고 취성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고 설명이 없었는데 제가 이제 집어넣어 봤습니다.
일단 이런 탄화물이 석출될 수 있고요. M23, CR23, C6를 보통 메탈로 그냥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MC, 뭐 크롬하고 탄소 관계, 그 다음에 입계나 입내 이렇게 생길 수 있습니다. 요거는 입계 생기고 요거는 입내 생기겠죠. 작은 것은 입내, 큰 것은 입계. 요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475 취성 원래 duplex에서 많이 나타나는 현상인데 페라이트계지만 약간의 그런 취성도 보일 수 있다. 예, 그런 것 때문에 두 가지 정도로 제가 이렇게 추정을 해봤습니다. 이 정도. 다음은 마르텐사이트 M계입니다. 이건 담금질하여 경하게 만들어지는 스테인리스강이죠. 따라서 약 1000도씨부터 오스테나이트를 만든 다음에 담금질한 후 기계 구조물용의 강도 부분 600도 4단계죠. 소로바이트 만들고, 600도 부분, 600도는 그 4단계고요. 공구류는 200도에서 1단계 때문에 둘 다 마르텐사이트계는요. 요건 특이하게 소로바이트가 아니고 그대로 마르텐사이트를 유지하는데, 예, 뭡니까? 그 윕실론 탄화물 1단계에서 윕실론 탄화물이 나오죠. 그 다음에 좀 더 지나면 이제 M3C 같은 Fe3C 같은 M3C 같은 탄화물이 생성됩니다. 예. 그렇지만 마르텐사이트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약간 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그래서 그대로 600도씨가 당연히 더 부드럽고 강하겠죠. 그래서 구조물용은 당연히 그 볼트 너트 같은 것은 600도씨 약간 인정을 줘야 되고요. 칼 등 공구류는 없는 칼 등 공구류는 200도 1단계에서 뜨임에서 강하게 써야 됩니다. 예, 경도를 높여서 특히 칼류는 담금질할 때 저온 담금질 처리, 이게 이제 서브제로 처리죠. 액체질소 또는 영하 한 80도의 드라이 아이스 정도로 하면 절단 맛이 더 좋습니다. 예, 칼, 보통 식칼 같은 것은 보통 이렇게 보면, 예, 주방용 칼은 80도 정도에, 영하 80도에 78도 정도죠. 드라이 아이스로 하고 있습니다. Ice hardening이란 말을 쓰고요. Ice hardening. 예. 마지막은 A계입니다. A계는 내식성은 강하지만 열처리가 나쁘면 안 됩니다. 열처리는 용체화 처리라고 해서 약 1100도씨로부터 물담금질을 합니다. 용체화 처리. 이때 냉각 속도가 늦으면 내식성이 예민한 현상 때문에 그렇죠. 트러블이 발생됩니다. 1100도로부터 약 3분 이내로 표면이 검게 되어질 때까지 빠르게 냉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그 1100도에서 30분 유지 수냉이잖아요. 예, 3분 이내로 빨리 표면 냉각되도록 해주라는 얘기죠. 적절한 냉각인지 어떤지는 마그네트 부착. 그러니까 너무 늦게 내려오면 안 되니까 수냉해야 됩니다. 급냉. 근데 늦게 내려오면 어떻게 됩니까? 마그네트 부착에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그네트가 부착되지 않으면 오케이. 예, 부착되면 냉각이 지연된 것이기 때문에 이때는 수온을 낮춘다든지 교반을 강하게 하여 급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용체화가 적절하게 되어진 것도 약 500도씨로 재가열하면 예민한 상태면 그렇죠. 800에서 500도 사이 선행 유지가 되니까 내식성이 저하되기 때문에 부적절합니다. 용접시 열영향부도 이것에 해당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또 A계는 냉간 가공, 두드리든지 인발하든지 하면 찌그러지잖아요. 오스테나이트가 부착되어지게 되고 내식성이 저하되는 것을 설명하였습니다만, 이것을 온간 가공하면요. 온간 가공하면은 찌그러지지 않는다는 얘기죠. 해결됩니다. 온간 가공을 하면 A계는 강하게 되지도 않고 마그네트 부착되지 않아 내식성도 저하되지 않습니다. 냉간 가공으로 하여 마그네트에 부착되어지게 된 것은 1100도씨로 재가열하여 수중급냉 용처하면 재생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게 이렇게 내식성이 저하되는 이유는 뭐냐면, 일단 가공유기 마르텐사이트라 해가지고 이게 저 자체가 찌그러들잖아요. 찌그러들고 그 안에 이제 잔류응력이 존재하기 때문에 잔류응력이 있으면 그만큼 내식성이 떨어진다는 거죠. 네, 그런 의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A계는 노계도 강합니다. 노계는 강합니다만 부드럽고 약한 것이 결점입니다. 표면을 경하게 한다는 것에는 질화를 하면 표면을 좀 경화시킬 수 있는 질소를 집어넣는 거죠. 또 sharpening, 표면을 막 때려가지고 sharpening 하면 오케이입니다. 그러나 내식성은 저하되기 때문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 이유는 뭘까요? 질소가 들어가면 표면에 Cr2O3라는 스테인리스강 표면에는 아주 멋진 보호피막이 있는데, 이렇게 Cr2O3라는 보호피막이 있는데, 이게 이제 보통 크롬, 니켈 이렇게 들어가서 크롬이 만든 산화피막인데, 질소가 들어가 있으면 어떻게, 질소가요? 질소가 중간에 들어가 있으면 Cr2O3 만드는데 여기 약간 빈틈이 생길 수 있겠죠. 질소 때문에. 그래서 내식성이 떨어지는 거죠. 보호피막의 성능이 떨어지고요. 또 sharpening 뭡니까? 표면을 이렇게 아주 이렇게 쇠구슬로 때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피막이 생기더라도 어때요? 피막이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일정하지 않고 피막의 불균일성 때문에 내식성이 저하되고, 불균일성, sharpening, 질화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좀 주의를 해 주셔야 된다는 거. 이렇게 해서 간략하게 세 가지 문제에 대해서 정리했죠. 예, 앞에 나왔던 내용들은 제 재생 목록에 보시면 스테인레스 강에 대해서 나오는 게 있으니까요. 재생 목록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또 이해가 되실 겁니다. 또 혹시 질문 있으시면 계속 메시지나 전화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